아침에 새벽 배송으로 어제 주문한 옷이 도착했어요. 이걸 입고 오늘 출근하려고요. 약간 좀 밝은 옷이 입고 싶어갖고 파란색 옷을 주문했는데 제가 파란색 옷이 이렇게 남색 이런 거밖에 없거든요. 근데 얘는 좀 쨍한 코발트색인 것 같아서 아무튼 이걸 입고 오늘 출근을 하겠습니다. 오늘 19, 29, 9일 끝자리 생일자인 사람들 백신 예약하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생일 끝자리가 19일인데 오늘 8시부터 시작인데 이미 지금 운동 끝나고 샤워하고 오니까 벌써 8시 반이에요. <laughs> 얼른 켜서 백신 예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막 너무 일찍 딱 8시에 들어가면 오히려 막 너무 서버 폭발해서 안 좋을 수도 있다고 아예 차라리 늦게 들어가라고도 하더라고요. 다 원활하다고 하는데 뭐 진짜 코로나 빨리 종식됐으면 좋겠기도 하고 또 해외여행 진짜 너무 가고 싶어갖고 무조건 맞아야겠다는 생각이 점점 들더라고요. 예약을 완료했습니다. 그냥 제가 8월 말에 제주도를 가는데 그냥 그때 갔다 와서 바로 다음 주에 뭐 최대한 빨리 맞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때로 예약을 했고, 그리고 시간은 아침에 맞는 게 좋겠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안녕. 저 오늘 회사에서 너무 에너지를 많이 쏟아갖고 집에 와서 떡볶이를 먹자 다짐을 했거든요. 근데 운동하고 또 단백질 안 먹으면 안 되니까 닭가슴살이랑 같이 먹겠습니다. 탄수화물 폭탄 덩어리와 함께 먹고 월요일 기운 좀 차려보도록 할게요.
야, 근데 진짜 야하다.
그니까.
갑자기 집안 구조를 좀 바꿔보려고 오늘의 집에서 테이블이랑 이거 선반 구매했거든요. 일단 선반 먼저 와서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욕실 선반이라고 써있는데 실제로 그냥 플라스틱에 아무데나 잘 붙는다고 해서 이거를 책상 옆에다가 붙여놓으려고요. 뭔가 여러 개 왔는데 이거를 조립해보도록 할게요.
일이 아닌 것 같았어.
짜잔! 거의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다 정리했어. 아, 이제 너 괴롭힐 사람 없다니까. 제발 소희야. 연락 기다릴게.
이 자식이 소희 전남친?
일단 자리를 잡아놨습니다.
오늘의 집에서 주문한 테이블이 왔습니다. 이거를 뜯어서 여기 러그 깔린 자리에 놓을 건데 한번 같이 언박싱을 해봐요. 원래 예전에 테이블이 있었는데 집에 막 짐이 많은 게 싫어갖고 엄마한테 다시 가져가라고 했거든요. 근데 또 갑자기 또 다시 테이블 욕심이 생겨갖고 집 인테리어랑 좀 비슷한 화이트 톤의 테이블을 구매를 했습니다. 아까 롯데백화점 가서 나이키 신발이랑 트레이닝 팬츠를
롯데백화점 본점까지 차로 약 7분, 대중교통으로 약 17분 걸려요.
카카오 트레이닝 바지랑 아무튼 나이키 신발 같이 구매를 했거든요. 그럼 언박싱을 같이 해봐요. 매장 직원한테 홀린 거일 수도 있는데 근데 그냥 딱 봐도 예쁘긴 했어요. <laughs> 짜잔! 이 호피 무늬가 완전 포인트라고 그러더라고요. 약간 색깔도 이게 좀 라이트 민트랑 그레이인데 좀 한정판 느낌? <laughs> 한정판은 아니지만 한정판 느낌이 나갖고 신어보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짠!
그리고 금액이 남아서 이렇게 반바지도 같이 구매했어요. 이게 앞이구나. 제가 반바지가 뭐 이런 기능성 반바지? 뭐 운동복 같은 반바지 이런 게 없어갖고 그냥 뭐 두고두고 놔두고 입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 색깔도 한 장밖에 안 남았고 이 신발도 한 장 하나밖에 안 남았다 그래갖고 되게 뿌듯하게 <laughs> 구매를 하고 왔어요. <laughs> 근데 다 거짓말이겠죠? 아무튼 운동할 때 반바지랑 운동화랑 이렇게 신고 또 이번 주 주말에 전주도 가고 다다음 주에 제주도도 가는데 놀러 갈 때 딱 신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만. 막 아무도 없어. <laughs> 대박. 야, 안에 줄 선다, 안에. 거울샷은 찍어줘야지.
이게 유명하던데 별로 안 땡겨.
아, 이거 저티 조금? 아, 그러게. 너무.
이거 어때? 그냥
아, 뭐야? 저기도 봐보자. 진짜. 바퀴. 삼다 꿀베티?
응.
어, 그거 나 어제 먹었는데.
나 뉴비라서 잘 몰라.
뭐 먹지? 어, 맛있겠다.